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장기 뜬다 정신 팔려가지고 귀마책 결고 진행하겠습니다. 빠진출하고 일단 면포 놓고 다들 반갑습니다. 일단 장구 불러가지고 면포로 하는지 궁을 돌리는지 상에 나가서 장구를 한번 불러주고 패고 돌 수도 있는데 일단 무난하게 귀마 올려볼게요. 나중에 뭐 중포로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변형포진은 중포하겠다고 한번 올려볼까요? 중포로 운영을 할게요. 교환 일단 밀어 가. 얘 죽으니까 아마 옆으로 돌 겁니다. 먹고 맞 뛰어나가 볼까? 아, 먹으면 이거부터 먹나? 일단 먹어 안 되겠다. 상으로 치고 하려 했더니만 먹고. 아니 그래도 인사를 해드려야죠. 장구 부르면 이제 포를 넘기면 되는 거고요. 이거 뭐 줄타기 하면서 교환해도 됩니다. 쭉 밀어가지고. 아니면 밀고 난 뒤에 당겨가지고 찾기를 확보해도 되고요. 뒷상 나가지고 치는 수 뭐 그런 것도 좀 생각하시는 것 같다. 일단 포를 먼저 넘깁시다. 이 포마타하고 중앙상 때리는 것도 있습니다. 쳐버리고 이거 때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맞는 수가 좀 아프기 때문에 맞으면 좀 기분 나쁘죠. 이거 때리면은 끼우고 이런 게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올려봅시다. 왠지 좀 맞으면 기분 나쁠 것 같아. 귀마 빼면은 뭐 달라고 끼우고 이런 게 조금 불편할 수 있으니까 못 때리게끔 먼저 응수를 할게요. 오잉? 이걸 왜 때렸지? 일단 먹자. 뭐 안 볼 수는 없겠다. 그렇죠. 당기면은 차 걸리고 상으로 이게 졸 때리는 수 있으니까 먼저 응수를 좀 하신 것 같고, 당기면 차가 여기 오나? 일단은 가라. 물어봅시다. 어디 갈래 물어보고 차가 아마 여기 올 것 같습니다. 선수로 잡으려면. 아니면 대차? 그렇죠. 여기 오겠죠. 마가 나가서 차를 걸면은 차가 상을 지키러 가겠네요. 그죠? 마가 이렇게 떠가지고 차내나 상내나 할 수 있는데 차가 빠져가지고 또 올라가서 지켜줘야 되겠네요. 일단 지키고 생각하죠. 이파 넘어서 차를 걸고 이런 건 지금 안 되니까 포장이라서 조로 지킬게요. 그렇죠. 먼저 빠질 수 있죠. 저도 좀 차가 좀 올라가야 되긴 할 것 같거든요. 올라섭시다. 사선까지.
상이 뒤로 빠졌다고. 일단 패. 몰라. 병으로 먹으면 이제 이게 나중에 당겨가지고 합졸도 할 수가 있게끔 상대도 뭐 상으로 졸 하나 쳤으니까 저도 일단 때려보고 차가 딱 잡아버렸네. 면줄 잡으러 오려고 했는데 일단 가보자. 면줄 좋은 자리 한번 잡아보고 돌진하면서 양포로 지금 녹여보려고 하는 건데 차 포탑하고 지금 돌진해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포로 지켜줘 버리네. 요소가 좋네요. 돌진해보고 천궁하면은 맞뜨면서 장군 부르고 뭐 양포로 한번 박살을 내보려고 했는데 빠져가지고 포로 지켜주니까 별 수가 없네. 그럼 열어. 먹으면 그때 돌진할게요. 포로 치면은 그냥 바로 돌진하겠습니다. 논스톱으로. 양포장에 좀 공격을 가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포가 저걸 치면 바로 차포 타겠습니다. 아니 먹네. 아 몰라, 공격이지 뭐. 맞으면서 장군 부르고 이거 난리 났지 않나요? 이러면 지금 막을 기물이 이마 아니면 이마거든요. 아니면 공 돌리면은 졸당기면서 포장이죠, 포장. 공을 그렇죠. 이러면 이게 양수겸장 외통, 양수겸장이니까 마장 포장. 요걸 요렇게 돌릴 때 포장군. 아니면 그냥 먹어둔다. 먹어도 좋을 것 같고, 뭘 두지? 장군? 겸장? 차 먹을까? 일단 포장, 마장 겸장이니까 일단 때려놓고 생각하자. 포장, 마장, 겸장이니까. 공을 이쪽 못 가니까 이쪽밖에 갈 수 없네요. 그때 포장을 한번 더 부르면은 상으로 막나요? 일단은 장군을 때려놔. 다시 또 포장까지 한번 때려놓고 생각할게요. 꽂아가 포장. 상이 뭐 뜬다 이런 건가? 일단 둘 다 부동이거든요. 마가 뜨면서 장군 부르면은 마가 여기 뜨면서 멍군 장군 하겠네. 아, 일단 차를 먹을게요. 당장은 뭐 큰 수가 없어 보여서 일단 차를 먹자. 상대가 이 병을 먹었으면 안 되는 것 같을 때 병을 드시는 바람에 양포에 무섭지 않나요? 마가 이렇게 이렇게 뭐 뜨면서 나가고 싶은데 마가 이렇게 뜨면은 마를 여기 갖다 대면서 죽이면서 멍군 장군 할 것 같아서 그렇게 안 뒀습니다. 이러면 이제 마가 여기 뜨면서 장군에 이제 얘가 죽죠. 일단 뭐 장군이지 뭐. 포장 한번 때려놓고 이 마도 먹자. 없는 살림 일단 다 챙기자. 당장 연자군 회통수가 안 보이니까 일단은 챙길 거는 땡길 거 다 땡깁시다. 땡길 거는 일단 다 땡겨놓고. 아, 잘 뒀습니다. 귀마 이마 되고 다시 찾기를 확보해보고. 저도 변형을 넣어볼게요. 귀마 나가가지고 좌진병 우포진도 보겠습니다. 저는 병포 놓고 상이 나와서 병 달라고 하면은 아니야. 일단 당기겠습니다. 좌진병 우포진 둘게요. 좌측에 있는 병을 우진으로 당기는. 먹었으니까 먹고 지켜주고. 지금은 이 병을 들어놨기 때문에 포를 넘겨서 두는 건 안 되거든요. 차가 나는데 차내나 일단 먼저 물어보고 차내나 물어보고. 지금 여기서 왔을 때 이게 상으로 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런 수도 안 두셨네. 여기 왔을 때는 이걸 쳐야죠. 먼저 차를 걸면서 한번 물어봤는데 그런 수를 안 두시네. 여기 오면 그때 당겨야 되거든요. 응수 안 하겠습니다. 큰 수는 없거든요. 마가 나온다 이런 건가? 일단 중앙으로 당겨갈게요. 마가 나오고 하면은 상으로 그냥 졸 때립시다. 상대도 졸 쳤으니까 나도 한 대 때려볼게요. 마가 뭐 이렇게 뜨면서 뭐 뜨면은 이 먹었을 때 때려야 되거든요. 차 걸리니까. 무시하고 그냥 상 나갈게요. 치면은 그때 상으로 때리면서 마로 포 걸고 상으로 차 걸고 둘 수가 있습니다. 무시. 뭐 이걸 달라고 하더라도 때릴 겁니다. 이제는 차가 이 변으로 빠져서 졸 달라고 할 수도 있죠. 일단 패로 가요. 이건 아마 뭐 때리러 간 거고. 차 걸리니까 안 먹을 수가 없겠죠. 넘겨서 대차. 대차를 피하면은 포로 졸 때리니까 대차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먹으면서 계속 졸 걸려있고. 수비를 한번 해야 되겠다. 지금은 공 수비를 한번 할게요. 마가 뭐 견마차 되고 다시 10만원 마가 될 것 같고. 야, 요거 이제 공 내렸을 때는 요거 쓸면 어떻게 돼? 포로 마달라고. 요거 좋아 보이는데요. 먹으면 상의 먹고 장군에 맞 때릴 수 있거든요. 아, 죽여보자 이거. 죽이고 싶다. 포로 마달라고 하면서. 마가 이게 당기면 이게 때려버리니까 일단 물어봅시다. 일단 먼저 성 먹고 장군 나오죠, 장군. 치면은 이게 먹고 장군. 공이 다시 올라오면 때리면은 그때 다시 끼운다는 건가? 그래도 좀 손실이죠, 그죠? 마가 죽으니까. 이상 죽이고 이렇게 뭐 사바가라 이렇게 뜨면 되니까. 자, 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먹으면 이제 이걸 친다는 건가요? 이거 치려고 했는데 상으로 양도 치려고 하네. 괜히 좀 죽어도 별로겠는데. 치지 않겠습니다. 그냥 사받을게요. 이거 빠지니까 이거 때리면은 같이 이거 때리는 게 좀 싫네요. 안 먹어, 안 먹어. 표정이 안 좋나요? 아니 그냥 먹어버렸네. 그냥 쳤으면 안 먹을 수가 없지 뭐. 밀고 가려고 했는데 먼저 때려버렸네. 이러면은 가라고 쫓으면 포로 치나? 그래도 가라고 해보자. 가! 일단 가라고 쫓아봅시다. 상황이 없으니까 이제 당겨서 차를 먼저 쫓을게요. 포로 치면은 이제 뒤로 묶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포로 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차로 뒤로 묶어버리면은 포 죽어버리니까요. 도망가야 되죠. 먹네. 내놔. 장군을 못 부르죠. 마일이니까. 일단 포를 하나 식사해주고. 요 정도로 보셨을 건데 장군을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 먹어. 안 먹을 수가 없고. 마 나오면서 지켜준다는 거니까. 일단 마도 나갑시다. 공격물 나가지고 뭐 포를 이렇게 넘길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습니다. 일단 포 넘겨봐. 그러면 토마타하고 마로 졸 먹어보겠소. 안 물어보고 밀어볼까? 먹으면 상호 때리면서 포 노리겠다 이런 거. 가보자. 돌진이다. 이거를 먼저 밀면은 마가 뭐 뒤로 빠져가지고 지켜도 되니까. 밀면은 같이 밀면 어떻게 되지? 별론가? 뒤로 빠져서 지키자. 먹으면 먹죠 뭐. 어? 안 먹어? 밀어 그러면. 누가 이기나 보자. 장군다 뭐 무지 때려보고 싶은데 사올리면 아무것도 없나요? 꽝인가요? 일단 뇌나 보내나가는 게 낫겠다. 일단 달라고 하고. 마로 치진 않겠지. 옆으로 넘던가 앞으로 넘던가죠. 지금 얘 걸려있으니까 일단 쓸어주고 얘 죽이면 안 되죠. 당겨와. 가자. 확 찔러보겠다. 한번 협박 한번 해주고. 찔러보면 죽어보죠. 상태로 죽어야 되니까. 공을 돌리면 이제 포를 이렇게 넘기면서 또 두면은 병서르 장군에 마죽고 이런 거 있으니까 공을 이렇게 넘기긴 그렇고. 어이구, 포를 죽이네. 내놔. 상 먹고 죽어야지. 상 먹고. 잘 놓습니다. 이 포가 죽으면서 이렇게 공이 나왔네요. 이 포 죽으면은 뭐 양만이 있긴 한데 힘을 좀 둘 게 없죠. 양포가 있어가지고 더 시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